저기 이거 아 제가 드리는 게 아니고요. 저기 저쪽에 있는 남자분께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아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. 저기 있는 여자분 달라고 해, 아, 그 주라고 해서. 네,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안녕하세요, 덕출입니다. 오늘의 몰래카메라, 모르는 사람이랑 모르는 사람 서로 커플 만들어주기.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. 저기 이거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. 저기 있는 남자분께서 전달해 드리라고요. 저기 있는 여자분들께서. 네. 저기 남자분께서 전해달라고. 저 앞, 바로 앞에 네 명이요. 제가 드린 건 아니고요. 저쪽에 있는 여자분들이 전해달라고. 네.
몰카하면 덕출이.
제가 주는 건 아니고요. 저기 하얀 모자 쓰신 분께서 전해달라고. 뒤에 여자분, 검은색 여자분, 저 여자분이 전달해 드리래요.
아, 제가 드린 건 아니고요. 저기 있는 남자분들 보이시죠? 저쪽 남자분들이 전해달라고. 거기 있는 여자분들께서 전달해드리라고. 네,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아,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요. 저기 있는 남자분께서 전해드리라고. 네, 되게 잘생기셨대요. 네. 저기 계신 남자분께서 전달해드리라고. 너무 잘생기셨대요. 자기 스타일이라고. 네, 즐거운 시간 되세요.
몰카하면 덕출이.
아니, 모르는 사람이 선물 주잖아. 가서 왜 줬는지, 아니 뭐 내가 마음에 드는지. 왜 서로 아무도 안 물어봐? 왜 이렇게 소극적이야 사람들이? 이게 내가 이상한 거야? 가서 물어볼 것 같아. 어, 저, 저한테 뭐 작업 치시는 건가요? 어, 이렇게. 아, 저 사람들 그러니까 다 솔로야. 내가 딱 봤을 때 저러니까 다 솔로야, 솔로야. 아, 안 해. 아, 할 만큼 했어. 안 해. 다 솔로인 이유는 다 이유가 있어요. 솔로는 항상 이유가 있습니다. 아, 갑시다. 하나, 둘, 셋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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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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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는 없어요. 없어 보이는구나, 내가.